퀘스트가 있던 영상을 봐서 코끼리 10번 타면은 이제 별 3개면 얼마일까요? 한번 보도록 하죠. 제 별 3개는 제가 처음 봐가지고 코끼리 그냥 한번 탈게요. 이거 그냥 간단하게 타주시고요. 코끼리 10번. 저는 일단 기본은 2,000원 그냥 기본으로 갑니다. 근데 못하면은 2,000원 못 넘기고 한 1,500 그 정도 갑니다. 뭐 이렇게 이 세 개를 가보겠습니다. 뭐 퀘스트 깨거나 그럴 때는 저 1,600 그 정도? 그 정도밖에 못 가요. 못 갈 수도 있어요. 못 가는 게 아니라 못 갈 수도 있어요. 그냥 플레이하면 그냥 2,000원 기본으로 갑니다. 저 최고 기록이 한 4,400 몇이었을 거예요. 아, 이거 화나면 안 돼, 안 돼. 바꿔 타기. 얼룩말. 간다. 그래. 이렇게 바꿔 타도, 많이 바꿔 타도 안 좋은 점이 있고 좋은 점이 있고. 이거 그냥 몰살 당하는 겁니다. 예. 캬. 와. 이렇게 못하면 1,000원 얼마까지. 일단 지금 퀘스트 깨는 중이라 그냥 코끼리를 최대한 멀리까지 갑니다. 던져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모르고 손을 놓았네. 아, 맞다, 맞다. 앞에 코. 끼리, 캬. 자, 코끼리 퀘스트. 별 3개는 과연 얼마를 줄 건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별 3개. 간다. 뛰어. 점프, 점프리, 점프리. 먹는다. 이제 한번 이거 끝나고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러 일단 가보죠. 간다. 간다. 뛰어. 다들 전 가는데 왜 손을 놓니? 동물원 가보도록 하죠. 자, 동물원에서 끝나기 전에 보조 타기. 공중에서 때 얼룩말 밧줄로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리고 한번 다시 타기. 아, 얼룩말 하면 안 되는데? 아니다. 가자. 지금 바로 앞에 코끼리가 있기를. 또 타기, 게이득, 뛰기, 뛰기, 빨리 튀어. 타. 저는 빨리 코끼리를 타서 저를 깨야 되기 때문에 플레이. 페퍼 발사. 윙.
탕, 탕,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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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독수리는 안 좋은 점이 느낌표가 너무 빨리 떠가지고 안 좋습니다. 저는 지금 레벨업 해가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 레벨업 하시려면 3,000원? 5,000원 그 정도? 있어야 됩니다. 전 이제 1,000원을 모아, 전 이제 1,000원을 모을 겁니다. 1,000원을 모아가지고 이제 진짜 돈 1,000원이 아니라 가짜 돈 1,000원, 그래서 1,000원을 모아가지고 영업 확장을 이제 할 겁니다. 칵! 이제 집중하겠습니다. 집중, 모, 드, 간, 다, 했습니다. 한번 아까 그 얼룩말 올린 걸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거 바로 탄다지 않았나? 그게 무슨 뜻이지? 아까 레벨업 할 때 그 밧줄 위에 있으면 그냥 음악 그냥 바로 타진다 하지 않았나? 탄, 점프. 자, 제대로 해서 이렇게 2000 넘을 것 같네요. 제대로. 역시 제대로 하는 게 짱입니다요. 여러분. 역시 제대로 하는 게 짱입니다요, 여러분들. 하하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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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제대로. 네, 이렇게 되네요. 다시 더 해보도록 하죠. 네, 코끼리 테스트 깼네요. 죽읍시다. 과연 3개는 얼마일지 보도록 하죠. 3개는 150원이네요. 자, 이제 제가 기린 10번 타면 또 이제 150원 주는 게 있는데요. 제가 그걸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날라가라, 기린이요. 자, 일단 기린 한번 타봤습니다. 기린 한번 네, 한번 깼고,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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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이제 좀 노란색 같은 기린이 있는데 그 기린을 제가 몇 번 이렇게 많이 봤는데 그것을 제가 잡기가 어렵더라고요. 그 노란색 기린을. 코끼리 나오라 할 땐 안 나오고 지금 이렇게 많이 나오네. 아까도 제가 아까 옆에 한 마리 있었고 시작할 때쯤에 한 마리 있었고 지금 두 마리.
기린 10번 타기. 기린 10번 타기. 기린 10번. 기린 10번 타기. 기린은 니네들 뭐야? 왜? 기린 뭐지? 배신인가? 배신인가? 기린 3번 이어스타라는데요? 기린 3번 이어스타? 어떻게? 이거 진짜 고난이도인데요? 야, 나주 평야 1 1 뒤짐. 아유, 살면 진짜 대박이었는데. 아, 저 캐릭터 어떻게 다냐. 기린을 3번 어떻게 이어서 타지? 말이 돼야 되는데 이거. 느낌표 뜨면 던지고 샥 샥 치킨. 기린 한 번 더. 아. 와우, 동시에 캐스트 2개 깨기 성공. 죽기. 150원이 더블. 2배. 잠깐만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돈이 1,000원 넘었습니다. 390 곱하기 2를 써가지고, 자, 그럼 이제 할 거 지도로 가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 모험 확장. 모험 확장을 하면 제 친구가 그러던데 여기 이제 사자가 나온다고 하던데, 네, 친구가 그러던데 여기 이제 사자가 나온대요. 1000m 지나면 이제 발견할 수 있다 하네요. 1000m는 간단하게 가니까 여기 친구 말대로는 여기 사자 나온다 했거든요. 사자가 과연 맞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사자가 맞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난립니다. 저 버펄로한테 가는데 진짜로 합니다. 진지 모드. 자, 이거 1000m 가서 사자까지만 볼 수 있고, 그 새로운 new 볼 수도 있고, new 보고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New까지 보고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독수리 이제 몇 가지 간 다음 이제 죽으시면 됩니다. 얼룩말 바로 서주시고 얼룩말로 갑니다. 얼룩말로 이제 또 가십니다. 짜장 짜장. 다시 얼룩말로. 버펄로로. 아니지, 버펄로지. 아니지, 코끼리지. 코끼리가 코끼리도 탈 수 있다 보니. 간다, 점프리. 새로운 게 과연 새 단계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뉴 있나요, 없나요? 얼룩말로 탑니다. 동영상 이따 보는 거네. 간다. 전 지금 시간이 없어서 지금 충분히 간다. 타조로, 기인으로, 버펄로로. 이렇게 안 나오죠? 지금 뉴 때문에 한 건데. 자, 갑니다. 여러분들 갑니다. 갑니다, 여러분들. 타조가 진짜 없네요. 아니, 아까 버펄로 샀었는데. 타조래 사자가 진짜 없네요. 잠깐만. 도대체 몇 미터까지 가야 얻을 수 있는 동물이길래. 제 친구 말대로 사자가 맞으면은 사자가 어떻게 생긴지 제가 못 봐가지고 제가 진짜 궁금했었거든요. 그때 오늘 친구 한 명이 막 사조 막 1,000원을 사서 열렸는데 타조 얻었다. 아니, 타조래. 자꾸 타조래. 사자라고 개 사조 사자? 사자가 먹는데요. 근데 물음표가 뜨면은 이 위에는 그 사람을 먹는데, 사자가 다른 동물도 먹고 물음표가 뜨면은 심지어 균도 먹는답니다. 저거다, 저거다. 그래, 요거야, 요거. 아, 간다. 앞에 뉴 있어요. 괜찮아요. 여기도 있네. 사자 어짜, 사자 솔직히 어짜, 솔직히 어짜, 솔직히. 사자, 그래, 사자.
나보다 느리니 사자야. 타도 나보다 느리니? 이렇게 돼. 각도 정확하게. 됐다. 배시. 야, 차, 캡. 자, 사자는 얻었네요. 사자가 어떻게 되는지 봐줘. 그럼 이만. 자, 이렇게 사자까지 얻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만. 나중에 봐요.